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새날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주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셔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무릎을 다하여 하나님께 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열어주셔서 오늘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순종으로 나가는 귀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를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모든 것 주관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요, 오늘도 충성하는 하루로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09장입니다. 309장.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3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43편. 네, 다 찾으신 줄 믿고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할게요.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인 시편 43편은 우리가 어제 본 시편 42편과 하나의 시로 추측이 됩니다. 이 시편 42편과 43편의 저자인 이 고라 자손은 바벨론이 남유다 왕국을 침공하였을 때 포로로 잡혀갔으며 포로로 끌려가기 전까지 성전에서 성가대원으로 봉사했던 레위인입니다.
그는 이 자신의 잘못보다는 나라가 약해서 억울하게 포로로 끌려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포로로 끌려간 바벨론 땅에서도 그는 자신의 처지를 불평하거나 낙망하지 않았습니다. 어제 시편 42편에서도 본 것처럼 포기하지 않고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하나님을 갈망하였어요. 그는 비록 이 바벨론 땅에 포로로 억압되어 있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찾았고 그러한 그의 노력은 오늘날 우리가 보는 이 시편의 말씀으로 기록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 있을 때, 환난 가운데 있을 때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이는 그곳에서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이 고라 자손은 아주 소망이 없었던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낙심하지 않고 기도함으로 그는 이 위대한 시편의 말씀을 남기게 되었어요. 그가 혹 이스라엘의 성전을 섬기는 자리로 돌아오지 못했을지라도 이것 하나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아름답고 귀한 모습입니다. 어쩌면 이 시 한 편을 쓰기 위해서 모든 일이 일어났을지도 우리는 모르는 일입니다. 그가 당하는 이 고난은 국가의 아픔과 이 개인의 처절한 아픔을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 고라 자손이 이 아름다운 시편을 써내면서 그 어떤 편안하고도 그 어떤 성공보다도 더 크고 위대한 열매를 맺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이 시편의 고라 자손처럼 고난 중에, 환난 중에 깊이 더욱 기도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난이 길어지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안 들어주신다고 오해하고는 기도를 중단해버려요. 하지만 우리는 그러한 때일수록 기도를 멈출 것이 아니라 더 깊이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당하고 있는 고난 때문에 힘들고 어렵지만 기도는 모든 것을 이긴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당할 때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일까요? 고난의 내용이나 그 고난의 강도 내지는 정도가 아닙니다. 고난 중에 있을 때 가장 어려운 것은 자신의 마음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제가 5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우리는 앞선 시편 42편 5절과 11절 말씀에서도 똑같은 말씀을 보았습니다. 고라 자손은 42편, 43편에서 반복해서 자신을 낙망하지 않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고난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의 마음을 잘 지켜서 낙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세상에다 둔 소망은 움직이며 흔들리며 허망한 것으로 끝날 때가 많지만 하나님께 둔 소망은 그것이 이루어지든 이루어지지 않든 그 소망은 영원할 것입니다. 그 소망은 아름답고 즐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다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고난 중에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마음입니다. 마음에 낙심이 되어 기도하지 않는 것, 이것이야말로 고난을 당할 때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죠. 고난이 닥치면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고난이 닥치면 오히려 기도가 안 돼요. 그래서 기도할 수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기도가 안 되는 것은 실제로 기도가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 그렇게 느끼는 것뿐입니다. 사실은 고난 중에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아주 가까이에서 들으십니다. 그리고 작게 기도할지라도 정말 속에서 우리가 정말 기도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기도를 아주 크게 들으세요. 긍휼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 중에 기도할 때 절대로 흘려듣지 않으십니다. 고난 중에 기도가 안 된다고 느끼는 것은 단지 우리 마음이 무거워서 기도가 안 되는 것처럼 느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듣지 않은 것처럼 생각될 뿐입니다. 오늘 고라 자손이 그랬던 것처럼 고난의 때에는 계속 자기 자신을 독려하면서 마음을 굳게 먹고 기도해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고난 중에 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가장 가까이에서 들으십니다. 가장 크게 들으십니다. 그러니 기도하십시오. 기도만이 고난 중에라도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고라 자손이 고난 가운데서도 자신을 낙망하지 않도록 독려하며 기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환난 날에, 고난 날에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하고 이 하나님을 찾는 모습은 그가 이미 고난을 이겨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 고라 자손이 후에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이스라엘로 돌아왔는지 못하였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는 이미 승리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사람은 이미 승리한 사람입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도 낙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승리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기도하는 것처럼 이 코로나 하루속히 소멸되고 하나님께서 이 설마를 하루속히 끝낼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 힘 주시고 지혜달라고, 한국교회가 다시금 이 어려운 때일수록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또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심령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또 영과 육이 강건한 삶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또 육신적인 질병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정아 형제 꼭 기억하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 귀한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회복하고 성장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세워두신 모든 일꾼들과 특별히 이번에 새롭게 선출된 우리 항존직 혜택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일꾼들로 세워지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놀라우신 은혜를 함께 주시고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기억하면서 기도해 주시옵소서. 오실 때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 속에서 항상 힘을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강건함을 주셔서 모든 것을 참으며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가운데 있는 지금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날마다 힘을 얻고 날마다 은혜 가운데 섬길 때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안에서 더 가까워지기 원합니다. 이 백성들을 살려주시고 이 나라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이 어려운 때에 힘겨워지지 않도록 주시옵소서. 어려운 것을 거수하고 하나님께 주신 귀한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 인도하시고 우리 더처치 하나님 이곳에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지역사회에서 하나님 기치로 하나님 이 지역사회를 섬기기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목사님 주시옵소서. 우리 성숙한 하나님 하나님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승리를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지금 하나님 질병을 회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옵소서. 특별히 지경의 형제를 주시고 하나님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나음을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우리 재직교회 권사님과 집사님 가운데 하나님 주셔서 충성한 권사님 하나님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충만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름다운 주시옵소서.
참으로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셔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섭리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하나님의 자녀임을 늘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들 하나님 정말 육신의 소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도 힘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소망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우리의 삶을 세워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노집사님들, 노권사님들 은혜 가운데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이분들의 노년이 더욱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적인 질병으로 인해서 많이 힘들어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하며 치유와 문밟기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의로운 오른손, 치유의 오른손을 얹어주셔서 그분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최종화 형제를 기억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나음을 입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우리 교회를 맡겨드립니다. 오늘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더처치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은혜 가운데 성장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재직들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세워주신 항존직 피택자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어주셔서 오늘도 충성하며 교회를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아름다운 일꾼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